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장마와 폭염 속에서도 각 교회마다 오래전부터 다음 세대들의 신앙을 위하여 목사님들과 교사들이 기도로 물질로 시간을 들여 여름 성경 학교를 준비하게 하시고 열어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기를 기뻐하는 교회 학교 학생들이 되게 하옵시고 많은 친구들을 데리고 와서 함께 말씀과 찬양으로 주님께 예배드리게 하소서. 시간 시간 주께서 세우신 목사님들을 통하여 전해지는 진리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귀를 열어주시고 말씀을 잘 받아 마음에 깊이 새겨지게 하시사 이번 여름 행사로 인하여 받은 은혜가 풍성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에 대하여 깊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 인생이 변화되는 복된 여름 성경학교가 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지도하시는 목사님들과 교사들에게 아버지께서 늘 붙잡아 주시는 은혜로 영육간에 강건한 은혜가 부어지게 하시고 예수님 마음을 주시사 예수님 사랑으로 다음 세대들을 잘 가르치고 한 영혼 한 영혼 구원을 위하여 기도하며 정성을 쏟게 하소서. 무더운 여름철이지만 주님의 은혜로 시원한 바람과 구름 기둥으로 역사하시사 성경학교 하기에 알맞은 날씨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시작과 진행과 마침까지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다음 세대들이 성령 충만함을 얻게 하시고 일평생 주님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말씀을 순종하며 참된 예배자의 삶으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